여기도 다 파였네. 여기도 그러네.
네네, 재개발.
여기 완전히. 여기도 다 했잖아요.
예.
야, 여기 땅 가진 사람들 다.
야, 여기도 개발이 이거 없어지네. 뭐 써있네요. 아닌가? 마크 표시.
요리 가버릴까?
맞네.
<laughs>
저는 지금 몰라요. 오던 대로 가도 돼요.
오던 들어가? 오던 데로 가는 것이 제일 나아.
음,
그리고 요리 가면 또 거리가 더 멀어.
음.
오던 데가 제일 가까워. 아이고. 그런 게, 여기 재개발 무슨 투쟁.